자, 캡틴 쯔바사 2 10번째 녹화 시작을 해봅시다. 무슨 팀이지? 무사시는 언제나와 같이 후반에 미스기를 투입할 것이다. 미스기가 들어간 무사시 팀은 팀력도 굉장히 올라간다. 미스기가 없는 전반에 승부를 걸어야 된다. 오, 그런 뜻이네. 구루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재단이님, 태양계 돌파님, 리아이요. 팀 데이터. 디펜스 타입을 노멀로 바꿉시다. 아, 미스기 처음에 나왔을 땐 막 나와서 폭풍 드리블에 추풍 낙엽처럼 썰렸다니. 그게 무슨 말인가요? 아, 미스기는 스킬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드리블이 쩔어줍니다. 드리블이 쩔어져가지고 드리블로 키퍼를 제키고 골을 넣는 그런 애예요. 아, 오버헤드 킥도 있어요? 그건 몰랐네. 드리블. 예, 미스기의 드리블은 진짜 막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이 팀은 흰색이다. 똑같은 흰색인데? 원투 리턴. 미스기가 미사키랑 드리블이 비슷하거나 좀 더 좋을 거예요. 예, 이게 패미컴 게임 중 치고는 그래픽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 상대편 4번이 왔다. 원투 리턴. 니타. 원투. 높은 볼. 오버헤드 킥이나 한번 써봅시다. 이거다! 미사키 군의 오버헤드 킥! 잠깐만. 여러분, 헤딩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시도를 해봅시다. 안 들어가네요. 미안해요. 한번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체력 좀 아껴보려고. 미사키 군의 오버헤드 킥이 무사시 팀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무사시 킥오프 7번.
9번. <clears throat> 근데 이 팀은 캡틴 쯔바사 1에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패스컷. 한 명 패스컷. 반칙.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아, 분홍 꽃돌이들이라고요? <laughs> 저 바지가 분홍색이라서. 5번. 근데 진짜 바지가 분홍색일 뿐인데 뭔가 느낌이 확 틀려 보이네요. 태클, 태클. 타키. 한 번 더 피할 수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게이들? 분홍색은 게이의 상징인가? 짧은 패스. 한 번 정도는 스루를 시도를 해줍시다. 어우, 뭐 11번 마크가 너무 심한데? <clears throat> 11번 마크가 너무 심하네요. 패스. 7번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스루를 하게 되면은. 7번. 7번이 받기 딱 좋죠 지금? 키퍼의 밸런스가 무너졌다. 좋았어. 타키! 키퍼 밸런스 무너졌다. 패스를 할까요? 미사키 체력이 너무 없다. 예, 츠바사는 지금 딴 데 있어서. 어우야! 미안해. 슛할게 그냥. 헤딩슛! 예, 츠바사, 아 맞다. 브라질에 있습니다. 어! 이야! 골키퍼 봐, 골키퍼 봐. 제임스 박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츠바사가 브라질에서 똥 싸는 중이 아니고요. 왜 이러십니까? 와, 근데 우리 편은 다 개쩔인데 애들 왜 이렇게 잘해? 자, 모리사키는 자동문 신세를. 근데 레벨이 올랐는데 펀칭이 그대로인데? 뭐야? 이자와. 이자와. 저 키퍼는 밸런스를 잃었다. 여기서 다시 시간을 되돌리는 자. 어우! 코너킥. 어우, 씨. 미치겠네. 키스기.
아, 그래요? 이 팀이 슈팅 스틸이랑 드리블 능력이 꽤 좋군요. 거기다가 모리사키 능력치가 똥이라는 거군요. 아, 이 똥 같은. 아, 골키퍼가 <laughs> 장애인 수준? 낮은 볼. 8번이 왔다. 스루하면 어디로 가지? 아, 이거 스루하면은 맞다. 우리 편 받을 수도 있겠다. 스루. 밸런스가 무너졌다. 오케이, 이자와. 10번이 왔다. 키퍼는 밸런스를 잃었다. 시간이라도 끌어보자. 골! 아니, 슛! 잘도 저기까지 갔네. 코너킥! 좋다. 밸런스를 잃을 이유가 있냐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스루라는 게 의미 자체가 슛하는 척하면서 슛을 안 하니까 막으려고 딱 하다가 공이 순간적으로 딴 데로 가보니까 순간 당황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스루 시도. 그렇긴 해요. 능력치 높으면 잘 맞긴 해요. 뺏으러 온다. 어이구! 괜찮아, 우리 애들도 많아. 뺏어. 좋았어. 아이고! 골킥! 누구냐? 저기네. 애들이 퍼져 있어. 원투 리턴? 안 돼! 어디냐? 여기다. 좀 막아라. 우라베. 태클. 가끔씩. 아우! 성공해주길 좀 바랬는데. 5번. 5번 누구지? 타카스기. 태클. 어우, 진짜. 이벤트 슛도 막아버린다고요? 누가요? 자동문이 또 열릴까요? 다행히도 닫혔네요. 오케이! 좋았어. 시간을 끌 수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지. 패스합시다. 이쪽 아무나 받아라. <laughs> 아무나 받아라. 아이들 체력이 왜 다 이 모양이지? 아, 모리사키가 레벨 60이 되면은 이벤트 슛도 막아버린다고요? 그렇군요. 대기 만성형이구만. 원투 리턴.
오케이. 좋아. 제발 낮은 볼이 오기를 바라면서 니타에게 하야부사 발리슛. 낮은 볼, 오케이. 4번이 왔다. 하야부사 발리슛. 메이의 발리슛. 메이의 발리슛이다. 아니, 이럴수가. 좋아, 우리 편. 슛 한 번 더. 발리슛. 이야. 잠깐만요. 체력이 얼마나 남았지? 미사키 점핑 발리슛을 쓸 것인가, 스루를 할 것인가. 지금 적도 수비수가 얼마 없으니까 높은 볼 스루를 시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밸런스 잃었다. 좋았어. 이자와 2번이 왔다. 키퍼는 밸런스를 잃었다. 슛! 헛! 헤딩! 아우! 좋아. 니타! 높은 볼! 밸런스를 잃었다! 트래핑하고 어디냐? 여기냐? 슛하자. 하야부사 발리슛. 아, 하야부사 슛이구나. 티앗! 좋았어! 이마다! 힘들다. 역시 그냥 하기엔 너무 힘들다. 네, 힘드네요. 태클. 아니! 역시 패스를 할 때 우리 편이 태클을 하면은 잘 뺏을 수가 없네. 오케이, 휘슬! 오, 난카츠의 리드로 후반전으로 갑니다. 아, 이제 후반전이야? 왜 이렇게 시간이 <laughs> 긴 거 같지? 시합 개시. 아, 이제 미수기가 나오겠죠? 강남님 어서오세요. 자, 무사시는 드디어 미스기군을 투입! 후반 승부에 나섰습니다. 야요이. 준, 힘내. 미스기 준이죠? 준이 성이죠? 이름인가? 나는 또 돌아왔어. 이 그라운드로. 미사키군, 너희들의 플레이는 충분히 보아왔다. 이번엔 내 차례야. 예, 미수기입니다. 미수기. 네, 미수기네 팀이었어요.
예, 진짜 에이스가 나온 거죠. 미수기가 아주 그냥 아우 <laughs> 무섭죠. 미수기는 필살 슛이 없습니다. 네, 김쩌리님 어서오세요. 어? 반칙? 아, 하이퍼 오버헤드 있어요? 여기선 없을걸요? 2탄에 있습니까? 하이퍼 오버헤드가? 근데 어차피 지금 필살슛이 상관이 없어요. 우리 애들은. 오! 미수기! 우리의 미수기가 나왔습니다. 조심합시다. 니타, 미사키 패스컷 한번 해줍시다. 간다 미스기씨! 태클! 승부다 니타! 반칙. 프리킥. 시합 재개. 미수기의 패스. 아우! 어디냐? 예, 미수기가 그 기본 능력치가 좋죠. 오, 미수기! 기본 능력치가 좋은 우리의 미수기. 특히 드리블이 개쩔어져가지고. 낮은 볼! 모리사키는 자리를 지키고 뺍시다. 질러! 그냥 공 질러 그냥. 다가갔다. 발리슛. 야! 미치겠네. 바이시클님 어서오세요. 아, 컴퓨터로 나오는 미스기가 체력이 무한이에요? 아, 미치겠다. 1급 장애인 골키퍼. 골대 맞추길 빌 수밖에 없는데 골대가 안 맞았네요. <clears throat> 현리님 어서오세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는데 진짜로 와카바야시 머리 색깔이랑 맞춘 팀 같네요. 그 상대편 바지가 색깔이 와카바야시 머리 색깔이랑 똑같죠? 안쪽으로 할까? 바깥쪽으로 뺄까? 키스기. 아, 키스기 맞나 얘가 이름이? 키스기 맞구나. 니타! 난 지금 뭔가 하나의 선이 보였어요. 스루. 아, 잠깐만. 2번한테 가는데? 안 되겠다.
헤딩슛. 뺏으러 간다. 헤딩. 어이구! 너무 잘 뺏긴다. 미숙이! 아니, 미숙이! <laughs> 야, 미숙이야. 근데 미숙이 머리 색깔이랑 팬티 색깔이랑, 아니, 팬티 색깔, 바지 색깔이랑 다른데요? 잘 보면 다르지 않습니까? 자주색과 분홍색. 네, 허망하네요. 이시자키 블록? 안면 블로킹. 승부다 이시자키. 아이. 아니! 안면 블로킹이 저렇게 나오는구나. 태클, 태클. 얘가 근데, 드리블이, 미스기를 믿고 있었다. 반칙. 프리킥. 시합 재개. 오른쪽에다 세웁시다. 그럼 왼쪽으로 가겠지, 이제. 오! 이시자키가 일단 한번 맞아줬어요. 뭐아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미스기의 골을 막았다! 아니, 슛을 막았다. 젠장. 아, 그래요? 안면 블로킹 했는데 패스하면 체력만 없어져요? 그래요? 나카야마 클리어. 타카스기 클리어. 미사키 패스컷. 반칙. 페널티킥! 이럴수가. 키커는 미스기 군이다. 어떡하지? 네, 안면 블로킹 그거가 300, 아니 400이죠. 체력 소모되는 게. CKW 킬님 어서오세요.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clears throat> 좋아. 한 골 정도는 넣을 수 있어. 한 골은 넣을 수 있어. 원투 리턴.
니타. 시간을 다스리는 자. 에이, 그거 하면 안 되죠. 미사키 체력이 많다. 누가 받을까? 여기다 놓으면은 니타가 받네. 미사키. 좋아. 미숙이까지? 아닌가? 5번. 아, 미사키를 그거 한다고? 반칙이다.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예, 미사키 체력이 많습니다. 키스기가 프리킥을 합시다. 패스. 저기에 있네. 좋아, 원투 리턴. 어이구! 영아석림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낮은 볼! 2번이 왔다. 최강의 점핑 발리슛을 써줍니다. 좋아! 뺏으러 온다. 어? 반칙? 페널티킥. 잔인한 페널티킥을 보여주겠다. 타키? 키커는 타키군이다. 아, 이번에도 운에 맡깁시다. 뭔가 하나는, 그래, 복수, 예, 그렇습니다. 복수입니다. <laughs> 페널티킥의 복수! 페널티킥의 복수는 페널티킥으로 할 수가 없네. 젠장! 오른쪽. 괜찮아. 결과만 좋으면 되지 뭐. 시합 개시. 아, 시합 재개. 시간을 다스리지 않으면 이 게임은 깰 수가 없어요. 골키퍼 파워파문. 아, 미스기와 미사키. 태클. 아, 진짜 체력 달았네. 체력 달았네, 이거 이렇게. 승부조작. 간다, 미스기군. 간다, 미사키군. 아, 반칙이다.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뭐 반칙이 이렇게 자주 나와. 로즈타임. 입금 완료? 승부조작 입금 완료? 이럴수가. 우라베와 키스기. 아, 둘 다 태클했는데. <laughs> 패스라니. 아, 미스기야. 미숙, 미숙, 미숙이. 미숙이는 슛은 그다지 좋지 않았. 와, 너무한다 진짜 이거.
야, 이거 체력도 없는데. 보나마나 이거 연장전 가겠네. 좋아, 미사키. 오느 무우컴님 어서오세요. 낮은 볼. 5번이 왔다. 점핑 발리슛 딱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안되는구나. 니타. 하야부사 발리슛. 낮은 볼. 메이의 발리슛! 메이의 발리슛이다! 제발 이것만 들어가면. <laughs> 와! 아, 솔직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뽀록슛이라뇨. 이런 게 다 실력입니다. 아, 신난다! 진심 뭐요? 진심 크크가 무슨 뜻이에요? 태클. 아, 얘네들하고 다시 붙고 싶지 않아요. 미수기! 미수기 조심. 뭐, 로즈타임이 이렇게 길어! 야, 빨리 끝내. <laughs> 모리사키는 자리를 지킨다. <clears throat> 빼라. 좋아! 시간 끌어, 시간 끌어! Time over. 무사시를 물리쳤습니다. 예감 한상천님 어서오세요. 심판이 돈을 먹었을까요? <clears throat> 미스기군. 넌 설마. 똑같이 생겼군. 너에게는 숨길 수가 없군. 확실히 나의 심장은 아직 불완전해. 하지만 이렇게 시합을 할 때마다 나의 심장은 조금씩이지만 강해지고 있어. 설령 1분이나 2분밖에 플레이하지 못한다고 해도 나는 반드시 그라운드에 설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이 심장병에도 이겨 보이겠어. 나는 축구를 포기하고 있지 않다고. 미스기군. <clears throat> 준. 제5시합 난카츠 대 후라노. 후라노? 아니라 후라보노 껌 같은. 레벨업. 모리사키는 레벨이 오르지 않았네요.
아니, 부동맥으로 사망한다니. 자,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